그랬는데 이제 이놈이 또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가 이제부터 2탄, 3탄에서 이제 머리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. 제 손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뭐라, 경계하잖아.
그러니까 열심히 엄청 많았습니다. 들어갑니다.
아니, 움직였어.
그렇게 네 발, 네 발, 네 발 봤어. 빠르다. 그렇게 온 신경 집중하고 있네.
5분의 4 더 갔다.
걱정이 없고, 뭐, 이 먹어봐갖고, <laughs> 쌀통이 먹어봐가지고.
5분의 4 더 갔어. 이제 들어가는데 연습해 놓으니까 자꾸 들어가네, 이제. 그까지.